이십오 페이지요. 어제 마지막에 알오에이를 한 다음에 오늘은 알오이를 해요. 알오이를 해요. 자, 그러면 알오이라는 건 뭐냐면, 자, 알오이라고 돼 있어요. 영어로는 Return on Equity야. 근데 뭐다? 앞에 나오는 게 분자예요. 그럼 return은 뭐냐면 net income이에요. Return이 수익이니까. 그 다음에 equity 뭐다? Equity지. 그러면 요거는 net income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걸친 이익이죠. 근데 equity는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될까? 전기말이 있다면 전기말 플러스 당기말 해서 나누기 이를 해야 되겠지. 매칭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그건 말이 없었더니까. 당기말 자료만 주면 당기말 하는데 전기말 했으면 더해서 둘로 나눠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평균을 해야 되겠죠. 자료가 주어진다면, 자료가 주어지지 않으면 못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 당연히 알오이의 분모는 average를 쓰는 거예요. Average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구분되냐면 이거를 이렇게 구분돼요. 이거를 net income을 갖다 놓고 여기다가 equity를 갖다 놓잖아요. Equity를 갖다 놓으면 여기다가 sales, sales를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똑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asset, asset 갖다 놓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요게 뭐예요? Net profit margin이지. Net profit margin이죠. 요게 뭐예요? Asset turnover죠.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비율을 보면 여기가 equity고 요것이 asset이니까 asset분의 equity, 자기 자본 비율을 역수한 거지. Asset분의 equity를 역수한 거지. Asset분의 equity를 역수한 거죠. 자기 자본 비율의 역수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기 자본 역수. 그러니까 이건 뭐다? 요게 뭐예요? 자기 자본분의 debt가 부채 비율 아니에요. 일 마이너스 부채 비율의 역수지. 일 마이너스 부채 비율의 역수잖아. 그래서 이게 비율 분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알오이가 증가하려면 net income이 증가하거나 equity가 감소해야 돼요. 또는 net profit margin 증가하고 asset turnover가 증가하고 뭐예요? 자기 자본 비율의 역수가 증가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건 뭐예요? Equity가 작아지는 거죠. Equity가 작아지는 거. Asset은 커지는 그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거기 그 박스에 그거에 저 이십오 페이지 박스 그 밑에 요 세 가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 중요해요. 그 마-, 그건 똑같이 뭐냐면 이십사 페이지의 박스에 그거에 net profit margin과 asset turnover랑 같다는 거죠. 그러면 요건 뭐다? 요건 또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요건, 요건 똑같이 못 가, 요거는. 요것이 알오에이예요. ROA. ROA 곱하기 equity분의 asset과 같은 컨셉이라고. 그러니까 비율 분석을 갖고는 여러 가지로 막 이리저리 할 수가 있다, 없다? 할 수가 있다.